준비 시작. 어, 어. 아, 근데 나 렌즈 껴가지고. 들어오세요. 나 아직도 안 감았음. 어, 유나 형 왔네. 형도 나랑 지금 눈싸움 해야 돼. 나 지금 눈 한 번도 안 감아. 대박이지. 아, 나 안구건조증 진짜 심한데. 와, 진짜 나 한 번도 안 감았네. 이거 보세요. 다, 다들 지금 저한테 안 되죠? 전 머리를 만지면서 눈을 뜨고 있습니다. 한 번도 안 감았어요. 나 좀 치나? 어? <laughs> 나 눈 안 감는데. 응. 와, 나 진짜 왜 이렇게 오래 안 감음? 나 진짜 아직 버틸만 한데요. 와, 나 한 번도 안 감음. 와, 들어오세요. 헤헤. 지금 아직까지 살아있는 사람, 아직 살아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. 아직 나랑, 아직 나랑 하고 있는 사람, 나랑 붙은 사람, 한 번도 안 감은 사람, 손 들어보세요. 아무도 없나? 와, 진짜 내가 다 이겼네. 한 명 있대. 오, 오케이, 들어오세요. 좀 친해. 들어와, 들어와. 눈 한 번도 안 감음. 아, 망했다. 옆방 제자 드럼 치기 시작했다. 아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잘해?
어, 근데 나 아직도 촬영하는데? 눈 감은 거 본 사람 나? 안 봤죠? 나 지금 심지어 렌즈 끼고 있는데. 손이 귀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가 아니라 형 이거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는 거야. 이렇게 하고 귀를 누르는 거야. 귀가 간지러워가지고. <laughs> 이게, 이게 다 들어갈 리가 없지. <laughs> 이게 이렇게 피면 다 들어 이렇게 들어갈 리가 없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누르는 거야. 안 감죠? 내 얘기했죠? 아, 나 좀 친해 저기요. 아, 나 죽겠다. 기훈아 축하한다. 상 뭘로 줄까? 뽀뽀해줘.